안녕하세요. 오늘은 2월 24일 프로토 분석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오늘은 해외 축구 경기들이 좀 있어서 해외 축구만 3경기 정도 일단 분석을 해봤습니다. 먼저 보면 에레디비시에서 빌럼이 아니라 흐로닝언하고 페예노르트 경기가 있습니다. 일단 지금 페예노르트가 원정팀으로 1.89를 받았는데 에레디비시에서 지금까지 원정팀이 1.89일 때 이제 5경기 중에 4경기가 지금 3골 이상을 기록하였고, 그 3골이 안 난 한 경기도 2골이 났기 때문에 이 경기도 좀 다득점으로 일단 흘러갈 것 같고, 지금 페예노르트가 홈에서 3.15를 받은 팀 상대로 한 4경기 치렀는데 전부 일단 3골 이상을 일단 했고, 그리고 흐로닝언이 지금 프렌페 배당을 한번 받고 또 그 경기에서 오버를 기록을 하였기 때문에 이 경기는 오버를 한번 가볼만 하지 않나 좀 생각이 되어서 이 경기는 오버를 한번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프랑스 리그를 보면 니몰랭피크하고 로리앙 경기가 있습니다. 일단 니몰랭피크는 최근 5경기 2승 3패이고 로리앙은 2승 2무 1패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시즌에 홈팀 2.45가 한번 나와서 홈승을 기록을 하였고, 원정팀이 지금 2.33일 때 이제 지금까지 프랑스 리그에서 10번 정도 나왔는데 원정팀 승률이 거의 10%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 10번 나와서 딱 한 번 원정팀 승리가 지금까지 일단 있었고, 이번 시즌에 프렌승 배당이 2번 나와서 2번 다 프렌승을 기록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로리앙이 최근에 원정에서 5경기 3무 2패를 하고 있고, 로리앙이 원정에서 좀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니몰랭 피크가 최소 지지는 않을 것 같아서 니몰랭 프렌승을 가면 얼핏 맞지 않나 생각이 되어서 니몰랭 피크 프렌승을 한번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아탈란타랑 레알 마드리드 경기가 있는데 <clears throat> 일단 맨 밑에 마헨페 배당 7번 중 5번 이거는 오타이고, 일단 홈팀이 2.22일 때 전부 이제 합쳐서 챔스에서 3골 이상을 기록을 하였습니다. 홈팀 2.22가 4번 정도 나왔는데 일단 4경기 전부 3골 이상을 기록을 하였고, 언오버 동일 배당이 2번 나와서 챔스에서 2번 다 오버를 기록을 하였기 때문에 이 경기도 오버로 접근하는 게 맞지 않나 생각이 들어서 이 경기는 오버를 한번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빌럼 데나 같은 경우는 약간 둘 다 상황이 지금 도찐이기 때문에 빌럼 승을 가는 건 약간 좀 꺼림직하지 않나 일단 좀 생각이 되고, 그 다음에 토트넘 경기는 이제 언오버 동일 배당을 보면 언오버 동일 배당이 2번 나와서 2번 다 이제 3.5 기준으로 오버를 기록을 했기 때문에 한번 오버를 좀 가볼만 하지 않나 일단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오늘은 3경기 정도 분석을 했는데 또 괜찮은 경기 있으면 한번 올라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수요일 잘 보내시고 오늘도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